레이저 하고 와서 너무 예뻐졌어요? 근데 어떡하나? 레이저는 받은 지 사 주 뒤부터 효과 있다던데. 이건 그냥 원래 제가 예쁜 건데요. 기분 좋아지시라고 빈말 한번 해봤어요. <laughs> 씨. 야! 나도 너 기분 나빠지라고 한번 강태 한번 때려봐! 근데 확실히 느꼈는데요. 제가 이제 나이를 먹긴 하나 봐요. 피부과 시술이 저한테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 비싸냐고? 아니, 제가 강남에 가면요, 공장형 피부과라고 일 대일로 면담을 한다거나 뭐 내 얼굴 형에 대해서 그 뭐지? 멜라닌 색소 쏘는 거? 이건, 이거랑 여기 홍조가 좀 있어요. 제가 볼이 좀 불구스름한 편이에요. 그래서 그것 좀 해결하려고 갔는데 가니까 무슨 이벤트 천진 거야. 와, 씨, 뭐야. 팔천 다이아도 안 해? 와, 뭐야, 이게 오천 다이아라고? 막 이러면서 오! 개꿀! 야, 여기다가 내가 지금 쓴, 어? 다이아 가격 만약에 현실 안겨에다 부었다? 이미 시집 갔어. 일억을 나한테 부었으면 나 이미 시집 갔다고. 맞잖아. 구일일이 구천백십이만 원. 이 돈을 만약에 피부에 박았다? 이미 모델 했지. 썰전화 해야겠다. 애들 죽여야지. 강동이다. 오랜만에 만나는군, 강동씨. 어, 아파! 아, 강동이 못 잡네, 아직도. 아, 이것 때문에 그래, 솔직히. 사슬만 있었어도. 어? 진짜로. 이거 사슬이 없어서 졌다. 아무도 없어, 또. 피로 좀 물들고 싶었는데 아무도 없네. 오, 루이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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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! 루이스! 삼! 어디 갔어, 뜨딘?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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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Come on, come on, come on, 기다. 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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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. 아이씨, 베르. 베르 했네. 방풀이네. 못 모을걸? 삼! 삼! 얘 방풀해. 뜨딘 없으면 오고, 있으면 가고. 치사 뽕탱이. 어, 아빠 부른다, 나. 계속 나한테 오면. 아빠 불러, 나. 오늘 그거 아니야? 아씨. 헬 무료 아직 안 쓰신 분? 저 헬 가야 되는데 보통이라도 가실래요? 계신가요? 삼 회 그대로 있는데 아무도 없나? 나 혼자 캐리 안 되나 이거? 헬? 아무도 헬 가고 싶은 사람 없나봐. 일 인 헬 도전? 그래, 도전. Let's go. 아무도 저랑 같이 안 놀아주니까 저 혼자 헬 갑니다. Oh shit. 어, 됐다. 컨트롤 해야 되거든요, 이거. 이거 장판을 못 피하면은 게임이 터져요. 힐러가 없기 때문에. 아, 근데 어려워 보이는데요? 안 될 것 같은데요, 여러분들아? 아, 좀 빡센데요?
차라리 저 패턴이 나. Oh my god! 이거 뭐야? 안 돼! 안 돼! 안 돼! 초기화 되지 마! 아! 초기화 됐어. 이 자식들아! 나를 죽이지 마! 나 죽어? 아! 다시. 난입 열어놨어, 아루야. 다이아 주고 샀다고? 왜? 우리 아루 다이아 쓰면 안 되는데. 이 못난 언니를 탓해라. 와, 부캐로 왔어, 부캐로. 와, 그래도 힐러니까 인정. 와, 이거 아루 덕분에 돌았다, 두판. 아루가 다이아를 소비해서 과연 얼마? 오! 얘들아! 너네! 나는. 나는.
Odin, Valhalla Rising.